안녕하세요, 일산 마이캠핑입니다. 쌍용 투리스모 캠핑카 작업이 완료가 돼서 영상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목공 작업하고 전기 작업을 모두 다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침상, 저희 그 접었다 폈다는 확장 침상을 핀 모습이고요. 밑에 먼저 보여드릴까요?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둥 세우고, 그 안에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의자는 1열, 2열 조수석만 두고 2열 그 뒤에 있는 거는 띄었어요. 그러니까 3인 탑승으로 지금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확장 쪽은 이 세로 기둥이 있어 가지고 사람이 올라가도 충분히 힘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기 시설은 이쪽에 이제 스위치는 여기 있습니다. 그 볼트 게이지 있고요. 여기 까만 거는 이제 12V DC 차단기입니다. 여기 차단되면 12V가 끊어지는 거고, 얘를 키면은 이제 12V가 켜지는 거고요. 예, 요 위에 왼쪽 거는 220 누전 차단기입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USB 충전 단자고요. 네, 아래쪽 단자는 220V 외부 전기 인입입니다. 이런 식으로 잭이 있어 가지고요. 차 외부 철판을 뚫지 않고 안에다 딱 꽂아 가지고 쓰시면은, 이렇게 딱 돌리면은 220 충전이 됩니다. 그 안에 보면 이제 그 한전 충전기하고 절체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쪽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한번 접어 보시죠. 테이블 접으면은, 깨끗하게 접어져요. 이런 식으로 접어지고, 여기 이제 좌우를 분리해 놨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에는 뭐 냉장고고 뭐 이제 큰 짐 같은 거 놓을 수 있게끔 비워놨거든요. 그래서 이 확장 침상 부분을 좌우가 분리가 되게 이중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220은 이렇게 왼쪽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220 콘센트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운전석에도 콘센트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조수석에도 마찬가지로 운전석과 같이 이렇게 200 콘센트를 만들어 드렸어요. 밖에서 앞에 한번 테이블 이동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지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앞에 접이식 침상을 좌우 따로 펴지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의자를 지금 1열하고 2열에는 조수석 시트를 하나만 뒀기 때문에, 2열 운전석이 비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앞에 거 한번 접어줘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2열 그 확장 테이블 접으면은 넓게 보이죠? 이쪽에다가 이제 냉장고나 그런 짐들을 실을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공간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한번 보겠습니다.
네, 2열 이제 조석 보시면은 좁은 게 없죠. 넓죠. 예, 사람이 타도 충분히 뭐 2열 편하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공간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침상 안내 드리겠습니다. 예, 침상 지금 보시는 모양이고요. 요 좌측에 보시면은 이제 적산계 달려 있습니다. 적산계 달려 있어 가지고 지금 인산철 240A 하고요. 지금 239A 남았다고 나와 있고 지금 100% 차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거는 이제 독일 그 에버스 무시동 히터 조절기고요. 요 옆쪽에 보시면은 12V 소켓하고 USB 충전기 다 달려 있습니다. 여기 이제 바람 그 히터 송출구고요. 요것도 이제 회전택에 나무로 이렇게 홈 파가지고 딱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빡빡하게 정확하게 맞습니다. 안에 이제 배터리 작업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 차는 이제 전기 작업을 다 작업한 차라 참 올라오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예, 좀 보이실까요? 조금 이제 실내라 어두운데 인산철 240A 넣어드렸고요. 요거 이제 히터 거 휴즈하고 이제 메인 휴즈 좀 어두워서 안 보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순수정 연파 인버터 2kW짜리 달아드렸고요. 지금 요 아래쪽에 지금 카바로 막아서 안에가 안 보이는데 절체기하고 한전 충전기 100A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버터를 사용하시거나 이 절체기, 절체기가 아니고 그 한전 충전기로 충전을 할 때 이 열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앞에 보시면은 지금 냉각팬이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충전할 때하고 인버터 사용할 때 아주 저소음 저전력 그 팬을 달아서 냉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